골린이를 위한 풀세팅 리뷰입니다. 데이비드골프 퍼터와 풀세트를 시타합니다. 골린이에게 유용한 정보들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데이비드골프 투어 퍼터로 완벽한 퍼팅을 경험하세요. 센터 샤프트 디자인과 33인치 길이로 안정적인 스트로크를 돕습니다. 4도 로프트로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하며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야마하 VD59 드라이버 오리엔트골프 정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9.5도 S 강도, 부드러운 스윙으로 비거리 향상, 놀라운 45% 할인 혜택으로 32만 9천원의 득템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미사일 MX22 MAX 5번 페어웨이 우드로 시원하게 뻗어가는 비거리를 경험하세요. 19도 SR 강도, 뛰어난 성능을 99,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실력 향상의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GV투어 드라이빙 아이언 카본 샤프트와 16도 로프트로 부드럽고 정확한 샷을 경험하세요. 뛰어난 비거리와 안정성을 제공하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USC U-21 52도 웨지로 부드러운 연철 단조의 손맛을 느껴보세요. CNC 밀링으로 정밀하게 제작되어 뛰어난 컨트롤과 정확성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